매일 앉아있는 자리인데 매 순간 낯설어지는 건 왜일까요? 잘하고 있을 텐데 또 괜한 걱정을 하게 되는 건 왜일까요? 많이 힘들죠? 그래도 조금만, 우리 조금만 더 힘내요. 지금의 열정과 노력을 추억으로 이야기하며 웃게 될 날이 올 테니까요. 힘겹게 견뎌온 시간만큼 우리의 미래는 조금씩 밝아질 거니까요.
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
그러니까 선생님이 39년 전에 나도 이제 여러분들 한 달 뒤에 치는 그런 시험을 쳤던 사람으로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온 김에 이게 기운을 듬뿍 불어 넣어줘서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치면 여러분들 실력을 120% 발휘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수능 대박! 자, 잘하세요.
우린 널 믿어 의심치 않아.
경남교육청이 수험생 모두를 응원합니다.
슈퍼스타.